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찬양을 부르시는 걸 보니까 또 새삼스럽게 젊은 분들이 참 많구나 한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저희 교회에 와서, 우리 교회에 와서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하나님 나 다시 도시로 보내주시면 안 돼요. 하나님 도시로 보내주시면 안 돼요. 라고 기도를 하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시로 보내주시면 제가 어느 교회에 가든지 청년들을 둘씩 짝지어 가지고, 젊은 청년들을 둘씩 짝지어 가지고 시골 교회로 선교사처럼 파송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 작은 교회, 특별히 시골 교회는 젊은 사람이 한두 사람 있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 젊은 사람 몇이 함께 힘을 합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랬던 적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년의 세월이 흘러서 이제는 제가 이제 50대를 넘어섰죠. 우리 연세 드신 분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만은 이제 저도 저보다 나이가 적은 성도들이 제 밑에 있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제 나도 세월을 거스를 수 없이 세월을 따라 흘러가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년을 목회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20년이 과연 길었던가? 참으로 지루했던가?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었던가? 그러나 지내고 보면 왜 이렇게 짧은지, 마음 같아서는요, 앞으로 20년, 30년 더 했으면 좋겠는데 교회 법으로도 한 7, 8년밖에 남지 않았고, 또 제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한 3년 정도만 더 했으면 좋겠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까지 힘을 주시고 은혜를 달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 인생이 앞으로도 20년, 30년, 40년 계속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인생이 이 땅을 떠나지 않고 오랫동안 남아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요즘 TV에서 보면 이제는 100세 세대라고 해가지고 90세, 100세까지 살 것처럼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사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겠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베드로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 너희의 마음에 있었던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 주신 마음을 다시 일깨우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서 오늘 3장 1절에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그리고 주 되신 구주께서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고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 편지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기억하게 하고 싶었던 것은 이 세상에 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것이며 또 약속하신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 세상의 끝이 반드시 있으니 그것을 잊지 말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또 끝나지 않을 것처럼 이야기하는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종종 영화들 중에 보면 세계 3차 대전이나 아니면 2300년, 2500년의 후에 2500년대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이런저런 영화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그 영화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거의 대부분이 지구가 멸망할 것 같은데 멸망하지 않고 인간이 살아남는 이야기예요. 인간이 없어질 것 같은데 없어지지 않고 살아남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영화들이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 거기에 여러분 유혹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임을, 오신다는 약속을 부인하게 만들고 부정하게 만들고 믿지 못하게 하려는 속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자들을 가리켜서 베드로 후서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하고 거짓 선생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말하기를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 치고 또 하나님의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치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하는 것을 부인하는 자는 교회 안에 머무를 수 없을 것입니다. 온통 이 세상이 진화론에 의해서 물들어 간 후에도 지금 다시 참된 지식인들, 또 자신들이 온전한 지식을 따른다고 하는 자들은 정직하게 고백하기를 이 세상이 저절로 진화되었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어떤 인간의 지능과 지식과 권능을 뛰어넘는 어떤 존재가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또 설계도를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말하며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하나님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안에 창조는 믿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다시 오심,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의 종말은 믿지 아니하려는 자들이 수없이 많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창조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이 세상의 종말 또한 믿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창조하신 그분께서 이 세상이 멸망될 거라고 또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는 그렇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고, 이 세상이 멸망의 징조가 있느냐고, 또 자연의 법칙을 따라서 환난은 오고 핵전쟁도 일어날 수 있고 온난화로 인해서 온갖 기상이변이 일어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어떤 과학자들처럼 빙하기가 온다고 할지라도 인간은 다시 살아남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세상 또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5절 말씀에 보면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고 또 물에서 나오고 물에 의해서 성립된 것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임을 그들이 잊으려 한다는 거예요. 왜? 그것은 인정하면서도 이 세상의 종말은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들의 태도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한 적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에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하늘과 땅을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의 목표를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기도하신 장로님의 기도처럼 이제 결실의 계절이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해 한 해 보내면서 또 내년에 또 내년에 그러지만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올해가 올 가을이 마지막 가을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도 마지막 때가 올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불사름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며 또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킬 이 땅에서 무엇인가 이 땅의 것을 끊임없이 얻기 위하여 또 이 땅의 것으로 우리 스스로를 만족시키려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더 오랜 세월을 또 이 땅에서 이 땅의 것을 더 많이 가지고 활용하고 움직이는 것은 범죄함이 아닙니다.
우리 또한 이 땅에서 많은 지식과 그리고 많은 물질과 많은 재능과 또 많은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소유 자체가, 그것을 가짐 자체가, 그 자리에 오름 자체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라면, 그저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라면 여러분, 무엇이 다릅니까? 우리는 결코 세월을 거슬러 갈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정해진 세월이 있으며 그 때가 되면 반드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픔으로부터 또 어려움으로부터 또 육신의 질병으로부터 다시 일어서서 우리의 몸을 회복하고 또 우리의 좋지 않은 형편을 다시 일으킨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인생 마지막을 향하여 계속해서 달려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래 사는 것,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또 많은 물질을 소유하는 것, 또 우리 후손들에게 많은 것을 남겨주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 인생의 목적이 되어진다면 여러분, 그 목적은 주님이 오시는 날 다 불타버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진실한 백성들이 갖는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라보는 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일 것입니다. 거기가 우리의 인생의 목표점이어야 하며 우리의 최종 종착지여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못 박이시고 승천하실 것을 앞두시고 제자들을 불러 모아 놓으시고 마지막 성찬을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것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있을 것을 예비하러 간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이 땅이 아니요, 우리가 보는 이 하늘이 아닙니다. 분명 성경은 하늘마저도 불에 타서 풀어질 것이며 모든 이 땅의 물질들은 뜨거운 불에 녹아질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하늘과 새 땅, 그것을 바라보는 자들이 바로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저와 여러분들의 소망이 거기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가을이 되면 우리는 곡식들을 거둬들이죠. 거둬들이고 남은 것은 어떻게 합니까? 불에 태우든지 소 먹이로 써버리든지 그것은 다 그렇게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뭐만 걷어들이죠? 알곡만 걷어들입니다. 열매만 걷어들입니다. 그것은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집에 드릴 것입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 우리가 이 땅에서 맺은 열매들과 함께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불러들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자체가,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열매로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어떤 모습을 하나님 앞에 열매로 드릴 것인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이제 여름 마지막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밭에 또 논에 심어놓은 이 곡물들이 마지막 열매를 향하여 다름질 하듯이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실 열매를 맺기 위한 삶으로 다름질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맺어드릴 열매를 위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 가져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구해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사용해야 할 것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 앞에 맺어드린 열매가 아닌 단순히 이 땅에서 누리고 즐기며 살아갈 것이라면 그것은 우리의 인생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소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가를 살펴보십시오. 주님은 분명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수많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거룩한 선지자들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증언하고 증거하고 그들의 삶으로 증명한 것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하실 것이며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 약속을 바라봄이 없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름으로 사는 것은 헛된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죠. 우리에게 부활이 없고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 없다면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불쌍한 자라고요. 여러분, 왜 불쌍한 자입니까? 이 땅의 것을 포기하고 이 세상 사람들의 원리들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그들과 같은 목적을 가지지 않고 살아갔는데 만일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이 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헛된 인생을 산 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온다면 주님 없이 산 인생, 주님께 맺어드릴 열매로 인하여 살지 않은 인생은 가장 불쌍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14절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자, 여러분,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점도 없이 흠도 없이 나타나기 위하여 힘쓰는 것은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며 또 우리의 마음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이 가르치심을 결코 외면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